나올 수 없대.
미인대회 출신이라고 들었어요.
네.
그 혹시 어디 대회, 어느 대회인지 얘기할 수 있어요?
영양고추 아가씨!
<laughs>
포항! 따는 거지.
그거 말고 또 세계대회 있었잖아요.
네.
세계대회!
아, 원래는 그 이천십칠 년도에 한복 홍보대사로 미로 수상을 하, 하셔가지고, 아, 해가지고, <laughs> 아, 좀 말이 꼬이는데?
네. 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어차피 알아서 편집해.
어, 본인이 하셨대.
예.
아, 네.
한복 홍보대사.
수상을 해서 이제 한복 홍보대사로 이제
음.
어.
계속 행- 행사를 다니다가 이제 그 기획, 기획사가 있어요.
음. 네.
기획사에서 이제 한국 대표로 세계 대회를 출전할 사람이 필요한데 너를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것도 근데 오디션이 있어요.
음.
음.
오디션도 있고 대회도 막 해야지 다 갈 수 있는데 운 좋게 이제 오디션 다 하고 해가지고 잘 돼서 한국 대표로
어허.
음.
갔는데 거기가 인도였어요. 그, 그, 그러니까 한국 대표로 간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또 거기서도 어, 하루 만에 하는 게 아니에요.
인도에서 한복 입어야 돼요? 음.
영양고추처럼 하루 만에 하는 게 아니라 이 주 동안 계속 합숙을 하면서
네.
그게 잠깐만, 그러면 각국의 뭐 전통 의상 대회를 거기 인도에서 하는 거다.
계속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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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 개국의 나라에 다 와서 네,
어, 크다.
그게 이렇게 홍보하는 게 아니라 대회란 말이에요. 그 나라의 전통 의상을 하는 대회.
네, 네, 말 그대로. 네, 네.
여기 집중해.
오.
오디션 보고 다 했다잖아.
그러니까 뭐 이제 말 그대로 세, 미스 코리아처럼 이제
어.
그렇네.
세계 대회인데 뭐 일 라운드는 드레스 대회도 하고 이 라운드는 뭐 다른 뭐 커스텀 이런 것도 하고 하는데 마지막 삼 라운드가 자기 전통 의상
어. 음.
아.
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
음.
Contestant number thirty represents South Korea. Chu Se-young is an alluring beauty from South Korea who always maintains a very good attitude. She owns a shopping mall and is interested in fitness as well as photography. She was also the twenty seventeen Hanbok Honorary Ambassador.
Sri Lanka, be ready. Thank you. Sri Lanka.